하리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복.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복. 아멘. 말라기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은 헛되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말라기서 3장 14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15절에는요, 말라기서 3장 15절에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아멘. 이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 섬겨봐야 뭐하냐. 율법을 지키며 금식하고 회개하고 슬픈 낯으로 행해야 무슨 소용이 있느냐. 3장 15절에 교만한 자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더 잘되고 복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다. 악을 행하는 자를 봐라. 저는 사업도 잘되고 번성하지 않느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를 봐라. 그는 하나님 앞에 정죄를 당하지 않고 화를 면하지 않지 않느냐. 화를 당하지 않지 않느냐. 하나님에 대한 불신, 뭐냐면 하나님 잘 섬기는 자를 하나님 대접해 주지 않고 오히려 악을 행하는 자들 심판해야 되는데 왜 그냥 저렇게 번성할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어떤 때는 잘 지내다가 어떤 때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옆집을 보고 이웃집을 보면, 아, 저 집들은 그냥 맨날 술 먹고 맨날 싸우고 맨날 점 보러 다니는 것 같은데 왜 저 사람들은 잘 되고 나는 허리도 쩔뚝거리는 것 같고 다리도 쩔뚝거리는 것 같고 나는 이게 뭐야, 그런 생각이 들 때 있어요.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는 오늘 말라기서 4장을 통하여 말씀하는 겁니다. 이 말라기서는 구약 성경의 끝장 아니에요? 그래서 말라기서의 결론이면서 구약 성경의 결론이 뭐냐? 그 끝장이 중요하거든요. 그 구약 성경의 결론, 말라기서의 결론은 뭐냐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풀무불 용광로에 불같은 날이 임하리니 어떻게 돼요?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 너희가 왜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 자들이 어떻게 되느냐? 지푸라기 같이 용광로 속에 들어간 지푸라기 같이, 풀무불 속에 타버리는 지푸라기 같이 그들이 타버릴 것인데 어떻게 타느냐? 1절 말미에 보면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아멘. 뿌리와 가지가 이 악인들의 나무라면 그 나무에 가지와 뿌리가 다 타버리게 된다. 하나님의 심판의 엄중함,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히 보이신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 경외한다는 건 예배한다는 거고, 예배라는 히브리어 속엔 뭐가 들어있다고 했어요? 만난다. 반드시 예배 속에 하나님 만나고 그의 긍휼하심을 입기 바랍니다. 2절 같이 읽어보세요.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이름으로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그 하나님 이름이라는 게 신약에서는 어떻게 돼요? 성삼위 하나님, 바로 아버지 하나님, 그 다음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타나시는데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너희들이 하나님은 해를 비추지 않으셔 어둠의 자식들만 잘 사는 것 같아 했는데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너희들이 어둠 속에서 당한 그 상처, 아픔, 고통, 세상의 악한 자들이, 우리 같으면 말 못할 텐데 세상의 악한 자들은 그냥 오늘도 서슴없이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 하면 기분 나쁘지 않은 말을 하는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 이상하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기분 나빠하지 말고 들어 하면 반드시 기분 나쁜 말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는 사실을 말해. 사실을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을 말한다고 옳은 일이 아니에요. 나는 사실만 말해 하면서 뭐 하려 끄집어내서 찔러가지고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냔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뭐 별 볼 일도 없으면서 조금 있으면 뭐 있는 척해. 아유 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있는 척해. 뭐 잘난 척해. 그런데 뭐예요? 그걸로 우리를 어떡합니까? 상처 주고 아픔 주고 배신 주고. 그런데 이 치료하는 광선이 하나님 앞에 떠올라서 네가 이 세상 살면서 이 악한 구조적인 악 때문에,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구조적인 악 때문에 지금 전쟁하는 거 아닙니까?
전쟁. 나는 진짜 이스라엘에 왜 없겠어요? 가자지구에도 왜 없겠어요? 아니, 나는 그냥 내 삶 소박하게 농사 짓고 장사하며 그냥 악심 없이 산 것뿐이야. 그런데 술 먹은 사람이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막 상가로 돌진하고 인도로 돌진하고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 막 악한 자들이 술 먹고 악심을 품고 아무나 막 흉기 들고 막 해치려고 하고, 더 큰 악들은 뭐예요? 더 큰 악들은 이 구조적인 사회의 악, 더 큰 악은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과 같은 악들이 벌어짐으로 얼마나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냔 말이에요. 근데 그 속에서 당하는 이 구조적인 악과 악인들에 의해 너희가 당한 상처, 고통, 아픔. 지금도 보면은, 아니 저는 5학년 때 시장 갔는데 시장에 뒤에서 술 먹은 분이 제 항문을 차버렸어요. 저는 그래서 아유, 항문이 맞는다는 게 느닷없이 뒤에서 그냥 항문을 걸리적거린다고 차가지고 항문을 맞았는데 얼마나 아픈지 말이죠. 그래서 딱 되돌아봤는데, 아, 나도 걷어차야 하는데 이에는 이, 눈에는 눈 해야 하는데 나보다 키가 이만큼 큰 거야. 나는 5학년이라 좀 더 세게 생긴 거야. 내가 몇 번이나 나도 차고 도망가고 싶은데 차지를 못했어요. 그래 막 얼마나 억울합니까? 안 억울하세요? 그런데 그런 말로 당한 상처들 말이죠. 나도 해붙일 것 하고 집에 와서 막 속상해가지고, 아, 내가 잘못 없는데 내가 왜 바보같이 아무 말도 못하고 당했을까 하는 그런 아픔, 상처들, 고통들. 그리고 말뿐입니까? 여러 세상에 속아가지고 또 당한 그런 모든 환난고난 아픔들을 이 치료하는 광선이 떠올라서 질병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가슴에 있는 한과 상처, 고통, 하나님, 하나님은 어디 계시고 하나님의 정의는 도대체 어디 있고, 나는 하나님 믿느라고 이렇게 가난하고 하나님 믿느라고 이렇게 고통당하는데 쟤네들은 그냥 서슴없이 남의 거 뺏어가지고도 잘 살고 남을 막 그냥 이렇게 떠밀고, 예? 밀치고 상처 주고 고통 주면서도 저렇게 철면피처럼 잘 사는데 그 당한 억울한 심정과 상처들을 예수님이 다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상처를 닦아주시고, 그러고 뭐라고 말씀하시는 게, 네가 의롭다. 네가 내 백성이고 네가 내 아들 딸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갚아주셔서 외양간에서 송아지가 뛰어나와서 막 새끼들은 막 힘이 넘치니까 뛰잖아요. 그렇게 송아지처럼 뛰는 그 승리와 기쁨 응답을 주리라. 3절에는 또 다른 약속이 있어요. 뭐라고 해요? 네가 세상에서는 돈에 눌리고 마귀에 눌리고 그리고 마귀의 하수인인 하나님 안 믿는 악인들에게 눌린 것 같이 살았지만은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너희가 악인을 밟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악인이 형통하는 게 아니고 악인들은 너희의 발밑에 둔 것과 같이 너희는 존귀해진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 존귀 서고, 그 부자는 나사로, 거지 나사로를 보면서 슬피 울며 탄식하며 이를 갈게 되는 이 역전이 일어나요. 그래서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요, 악인들은 너희 발바닥 밑에 있는 재와 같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기 원하고요. 오늘 그럼 우리는 죽을 때까지 그러면 맨날 끌려다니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기회 주심 때문에 선악이 혼재한다고 했죠. 천국에서는 악이 혼재할 수 없어요. 악이 있을 수 없어요. 죄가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 영생의 길을 여셨다며 왜 이렇게 힘든가? 선과 악이 혼용해요. 잊지 마세요. 선과 악이 아직 혼용하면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아직 돌아오기를. 아멘입니까? 집 나간 탕자는 둘째 아들은 이제 내 자식이 아니야. 아빠가 죽었다고 치고 유산을 달라고 해서 떼간 놈을 뭐 내가 기다려. 이놈이 다시는 못 오게 마을 입구에 철망을 치고 파수꾼을 세워서 이놈이 돌아오지 못하게 해라. 아니 뭐 잘못됐나요? <laughs> 근데 아버지는 그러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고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날마다 마음속으로. 그래서 선악이 혼용하는 거예요. 이 종이 목회하면서 진짜 어렸을 때는 하나님 저 무당집은 벼락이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 절들마다 우리가 불질르면 방화범으로 죽지만 하나님 살아계심으로 그냥 뭐 저게 문화재든 뭐든 막 초등학교 때는 막 하나님 막 저 막 다 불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슨 마음이에요? 막 다 망하라는 게 아니고 막 저 스와 저 불자들도 교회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하나님 살아계신 공의가 강해지면요, 믿는 사람 누구든 공의가 강해지면은 막 하나님 앞에서 답답함이 생기고 막 불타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목회하면서 깨달은 게 뭐예요? 아유, 목사님 하고 만났는데 그 목사님이 목사님만 알아. 사실 우리 할머니는 무당이었어. <laughs> 아시겠어요? 그래서 에이, 그거 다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으셔. 할머니가 무당으로 계속 기도해서 목사님이 되셨구만. 아멘입니까? 아니, 잘 몰라요? 예, 예. 아버지가 술 많이 드셨다. 그 술 많이 드셔서 내가 예수님 믿는 복 받은 거야. 아멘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또 집에 가면 또 사모님이 그 이해가 안 된다고 또 물어봐. <laughs> 물어봐요. 어떻게? 아니, 막 술 막 계속 마셨는데 잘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아니, 잘 이해 안 돼요? 계속 술 먹고 막 이 세상에서 일 잘 안 돼서 먹고 또 막 뭐 해서 먹고 막 여자도 만나고 막 이 세상 것에서 막 다 가진 것처럼 먹고 마시고 막 추구했으나 거기에서 뭐 했어요? 생명이 안 나온 걸 봤잖아요. 그래 막 그것이 한이 된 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내 뜻대로 안 되고 힘드니까 계속 부어라 마셔라 한 거 아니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 은혜가 뭐예요? 이 답답아. 아무리 술 먹는다고 그걸로 생명이 열리지 않아. 우상에게 절한다고 무당으로 귀신 섬긴다고 거기 생명이 길이 열리지 않아. 그것이 효험되어서 어떻게 해요? 내가 복 받는 거예요. 아니, 좀 잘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지금 출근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게 그거예요. 그 아버지의 눈물과 한탄과 슬픔, 이 세상에서 뭔가 찾아보려고 부어라 마셔라 했던 그 여러 상황들이 효험이 되어서 하나님이, 야, 저 자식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자비의 손길 속에 예수 믿게 되고 그 속에서 목사도 나오고. 아멘입니까? 우리 할머니는 비군이어서 우리 외할머니는 점쟁이였어. 그런 목회자들이 왜 없어요? 그런데 그게 슬픈 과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 은혜는 차고 넘쳐. 목사님이 귀한 목사님이 됐네. 얼마나 축복이야. 아멘입니까? 그러면 과거가 바뀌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수님 믿는 건 과거도 바뀌어요. 미래도 바뀌어요. 오늘 내가 예수 이름 부르면 오늘 현재가 하나님의 복으로 열리는 것이요. 미래가 열리는 것이요. 그 비밀을 알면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술 많이 드셔서 뭐 세상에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우리 할아버지는 어째서 집안은 어째서 그런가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목사됨으로 다 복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으로 섬으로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가 되는 거예요. 그 비밀을 알고 담대하게 예수님, 오늘 나는 하나님 이름을 존중하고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예배드리고 경외하오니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옵소서. 예수 이름의 권세로 악인을 밟으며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과 승리가 우리 교회와 가정에 임하고 우리 자녀 자손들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결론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상 다스리고 이길 것 같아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 맡겨. 예수님, 주님 은혜로 됩니다. 주님, 내 뱃속에서 나왔지만 하나님의 아들, 딸이니 오늘도 주님이 도와주시고 동행하시고 이 말라기서의 이 선언한 대로 치료의 광선 발하시며 예수 이름으로 악인을 밟고 마귀를 밟고 이기는 그 권세에 주옵소서. 그 축복 역사가 우리에게 꼭 일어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라기서 구약의 마지막은 악인과 의인의 운명은 전혀 다르다. 의인은 치료하는 광선 속에 생명을 누리고 영생하며 악인을 밟는 것과 같이 축복을 받을 것이요. 이 세상에 하나님 없이 살던 악인들은 풀무불에 들어간 지푸라기처럼 가지와 뿌리가 다 타버려 소멸될 것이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세상을 살면서 왜 저 안 믿는 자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안 믿는 자들이 더 돈도 많이 만지고 좋은 대학도 가고 출세하는 것 같은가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은 어미하고 준엄하며 반드시 이루어지니 내가 하나님을 고백하며 그 이름으로 예배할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 분명히 믿고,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악인을 밟고 예수 이름의 그 고백 속에 치료의 광선이 또다시 떠올라 생명의 일들, 하나님 영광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치료되어라. 예수 이름으로 열리어라. 예수 이름으로 복이 되고 증거되는 가정직장 사업이 되고 자녀 자손들의 앞길이 되며 우리 교회와 가정 하나님 꼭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반드시 지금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귀히 여기며 예배하는 그 예배 속에 또다시 생명을 주시고 이김을 주시고 응답하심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사오니 예수 이름으로 또다시 치료될지어다. 아픔, 상처, 고통이 벗어지고 질병이 떠나가며 하나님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 가정과 교회 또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더러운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어 무저갱으로 떨어질지어다. 주님이 함께하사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믿음 충만케 하시고 주님 영광 받으시며 주님 나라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사 직장이 살게 하시고 사업이 살게 하시고 가정생활이 축복받게 하시며 자녀 자손들의 앞길이 하나님의 은혜로 열리게 하셔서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세 번 부르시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